자, 이젠 도함수의 활용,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도함수의 활용인데, 그 이제 첫 번째가 이제 접선의 방정식이라는 단원입니다. 이제 접선의 방정식은 곧 이제 직선의 방정식이지. 우리가 이제 수1에서 배웠던 직선의 방정식을 잠깐 우리가 복습 한번 해보면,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뭐와 뭐를 알아야 되죠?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려면 한 점과, 그렇죠? 두 번째는 기울기를 알아야 돼. 요것만 알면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 점이 a, b고 기울기가 m이다. 그러면 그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됩니까? Y는 mx-a 플러스 b 이렇게 구할 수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한 점과 기울기를 알면 우리가 어떤 직선의 방정식이든 다 구할 수 있어. 자, 접선의 방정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것도, 접선의 방정식도 결국은 직선의 방정식의 일종이기 때문에 한 점과 기울기를 구하면 돼. 알겠죠? 자, 그럼 한 점과 기울기 어떻게 보냐? 이제 크게 세 가지 패턴이 있는데, 이제 접선의 방정식 첫 번째 유형은 뭐냐면 접점이 주어지는 경우야. 접점이 주어지는 경우. 접점 뭐 A, B가 주어질 때. 자, 이 얘기는 뭐냐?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 한 점과 기울기인데 이미 한 점이 문제에서 주어졌다는 얘기야. 그럼 얘는 이제 뭐만 구하면 되지? 기울기만 구하면 되죠. 얘는 이제 기울기만 구하면 돼. 근데 뭐가 주어졌어? 접점이 주어졌어. 접점이 주어졌다는 얘기는 접점의 x좌표가 주어진 거야. 접점의 x좌표가 주어지면 우리는 기울기는 뭐가 됩니까? 그렇죠. 여기에서의 기울기는 f'a가 되는 거야. 왜냐면 접점의 x좌표가 구해졌으니까 그 점에서의 기울기는 f'a가 되지. 도함수 값이 되는 거잖아요. 맞죠? 자, 예를 들어볼게. 뭐 fx가 이런 게 있어. X제곱 2x 마이너스 3 위의 점, 요 위의 점, 위의 점, 그러니까 접점이지. 3,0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그랬어. 그러면 요놈을 만약 그리면 얘가 이렇게 생겼어. 요 3,0이 여기 주어졌다는 얘기야. 요 놈이 3,0이야. 요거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요 놈을 구하라는 얘기지. 한 점은 주어졌어. 그쵸? 그럼 기울기는 뭐가 됩니까? 기울기는, 그렇지. 얘를 미분한 거. 자, 요 놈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F'x는 미분하면 2x-2가 되지. 여기다 뭘 대입한 거? 3.
접점의 x좌표를 집어넣는 거. 3, 2, 6 빼기 2니까 뭐가 돼? 4 되지. 기울기와 얘를 알았습니다. 그러므로 y는 4 x-3 더하기 0. 요게 접선의 기울기가 된 거야. 아시겠죠? 됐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에서 기울기가 주어질 때 있어요. 기울기가 주어질 때. 자, 직선의 방정식을 놓치면 안 돼. 자, 요 놈을 계속 봅시다. 한 점이 주어져, 기울기가 주어질 때는 이제 뭐만 구하면 돼? 한 점을 구하면 되지. 한 점. 맞죠? 자, 기울기가 주어졌어. 기울기가 뭐 이렇게 m으로 주어지면 그 한 점은 어떻게 구하냐? F'x, 이게 도함수, 이게 이제 기울기를 나타내는 게 접선의 기울기가 뭐가 되는? M이 되는 요 등식을 만족하는 요 x를 찾으면 돼. 이게 지금 뭐냐? 이게 x에 대한 이게 방정식이 될 거거든. 맞죠? 여기서 이제 요 방정식에서 x를 구하면 그 x가 접점의 x좌표가 된다는 얘기야. 요 방정식의 해, 요 방정식의 해, 곧 뭐 근이 뭐냐면 요 해가 뭐냐면 접점의 무슨 좌표? x좌표가 된다는. 접점의 x좌표 되면 우리 한 점이 구해지는 거잖아요. 맞죠? 요거 한번 봅시다. 또 선생님이 예를 들어보면 fx는 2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있습니다. 요 놈에 접하고 기울기가 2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랬어. 자, 요 놈도 요렇게 생겼지. 기울기가 2, 기울기가 2인 놈이 이렇게 있어. 근데 얘랑 접해. 요렇게 접해. 요 놈의 직선의 방정식. 요게 이제 기울기가 2로 주어졌어. 우리는 뭐만 구하면 됩니까? 요 놈만 구하면 돼. 요 놈. 요 놈은 어떻게 구해? F'x. 자, f'x가 4x-2가 되지. 그러니까 여기 기울기가 돼. 요 기울기가 뭐가 되는? 기울기가 2가 되는 요 x의 값을 구해 봅시다. 그 x의 값이 뭐가 됩니까? 요 x의 값 1이 뭐냐? 요 접점의 무슨 좌표? x좌표가 된다는 얘기야. 요 접점의 x좌표가 1이 된다는 얘기. 아시겠죠? 접점 x좌표가 1이 된다는 얘기는 이 y좌표는 뭐가 되겠어? F1이지. 이게 y는 F1이 되니까 1을 대입하면 요 값은 1이 돼. 그 요점의 좌표는 1,1. 1,1과 기울기를 알았지. 그렇죠? 그러면 요 직선의 방정식은, 접선의 방정식은 기울기가 2이고 접점이 1,1. 그러니까 2x-1 이렇게 된다 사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패턴인데, 자, 이게 어려워. 자, 요 놈이 조금 복잡합니다. 요 놈은 어떤 게 주어질 거냐면 곡선 밖에 점이 주어져. 그러니까 그래프 밖에, 곡선 밖에 점 A, B가 주어질 때, 자, 곡선 밖에 점이 주어질 때는, 자, 이거 좀 어려워. 얘는 지금 곡선 밖에 점이 주어졌기 때문에 뭐 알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요거는 뭐 기울기도 모르고 뭐 한 점도 모르죠. 아니, 한 점은 우선 이게 주어졌으니까. 자, 핵심은 뭐냐? 우린 접점을 구해야 돼. 우선은 요거는 이제 접근한 방법을 선생님이 우선 정리하면, 우선은 접점을 가정합니다. 접점을 t, ft로 뭐 한다? 가정하는 거야. 만약 요렇게 가정했다면, 임의의 어떤 뭐 접점을 가정해. 그러면 이 접점의 x좌표를 t라고 했으니까 기울기는 뭐가 되겠지? 기울기는 f'(t가 되겠지. 맞죠? 이렇게 가정했어요. 만약 이렇게 가정했다면 기울기는 접점의 x좌표를 t로 했으니까 f'(t가 될 거야. 자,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이 우선은 정해졌어. 어떻게 되지? Y는 접선의 방정식은 요놈이 이제는 기울기가 되고 x-t 플러스 ft 이렇게 되겠죠. 요게 이제 접선, 이게 기울기 t, ft 맞죠? 자, 그러면 요 식에다가 있지? 요 식에다가 문제에서 주어진 a, b를 대입하는 거야. 요 놈을 여기다 대입해. 요 식에다가. 그러면 어떻게 되지? 자, b는 f'(t, 자, x 대신에 a가 들어갔지? a-t 플러스 ft 이런 식이 됩니다. 그러면 요게 요 놈을 대입한 놈은 이제 요거는 뭐가 되지? 요 놈이 뭐가 되냐면 t에 대한 방정식이 됩니다. t에 대한 방정식. 자, 요 t에 대한 방정식이 돼. 이게 t에 대한 방정식이 된다는 얘기는 우리가 근 뭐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지? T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요 t를 구할 수 있다. 요 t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는 요 t가 뭐가 됩니까? 접점의 x좌표가 된다는 얘기지. 맞죠? 그러면 모든 게 구해져. 이제 접점의 x좌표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요 접점의 x좌표를 구해서 요 원래 식에다 집어넣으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접선의 방정식을 완전히 구할 수 있는 거죠. 이해되죠? 자, 선생님 또 이것도 예를 한번 들어볼게. 요게 있어.
1, 마이너스 1 이게 밖의 점에서 fx x제곱 마이너스 x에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랬어. 그러면 요 놈을 그리면 얘는 요렇게 생겼고 밖의 점 1, 마이너스 1은 요만큼, 아니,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그럼 얘는 이렇게 되고 접점이 이쪽은 요렇게 생길 거예요. 요런 식으로 생길 거야. 얘는 요렇게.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 놈이 뭐가 됩니까? 1, 마이너스 1. 알겠죠? 두 개가 생기지. 자, 이미 한 점, 뭐 요거든 요거든 요걸 가정해. 뭘로 가정하자고? t, ft로 가정해 봅시다. 뭐 요쪽도 뭐 마찬가지겠지. 뭐 그러면 자, 우선은 접점을 t, 얘는 ft가 요 놈이니까 t제곱 마이너스 t. 자, 요렇게 가정했어. 이게 1번 접점 가정. 오케이. 자, 두 번째. 자, 기울기는 뭐가 돼? 자, f'x가 2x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자, t를 대입합시다. 그럼 f't는 2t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자, 세 번째. 접선의 방정식이 t에 관한 식으로 구할 수 있어. x 마이너스 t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t. 됐습니까? 자, 요게 이제 접선의 방정식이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접선의 방정식. 맞죠? 근데 요 놈이 뭘 지난대? 요 놈이 1, 마이너스 1을 지난대. 요 놈이 1, 마이너스 1을 지나. 이거 대입을 해봅시다. 마이너스 1은 2t 마이너스 1. 자, x 대신에 1이 들어갔어. 1 마이너스 t 플러스 t제곱 마이너스 t. 자, 이게 t에 대한 뭐야? 요 놈을 쭉 정리하면, 요놈을 쭉 이제 정리하면 어떤 식이 나오냐면, t제곱 마이너스 2t는 0, 요런 식이 나온다. 요런 식. 이게 뭐야? 이게 t에 대한 방정식이잖아. 이게 t에 대한 몇 차 방정식입니까? 얘는 2차 방정식이네. 아시겠죠? 그러면 요거에서 나온 두 근이 뭐야? t는 0 또는 t는 2가 나왔지. 요게 뭐라고? 접점의 무슨 좌표? 접점의 x좌표. 곧 요 한 점이, 요 놈이 뭐가 되게? T가 0. 접점의 x좌표 0이 되고, 자, 요 점의 좌표, 요 점의 x좌표는 뭐가 되지? t는 2가 됩니다. 아시겠죠? 맞습니까? 접점의 x좌표 이게 나왔으니까 0일 때는 원래 식에다가 이제 집어넣자는 얘기야. 자, 그럼 0을 집어넣으면 첫 번째 t가 0, 접점의 x좌표 0일 때는 여기다 집어넣으면 y는 0, 그러니까 마이너스 x, 요 놈이 0이 되죠. 마이너스 0, 0, 0, 플러스 0 되네. 그러니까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x가 될 것이고, 두 번째 t가 뭐일 때는, 자, 2일 때는 요 식에다 2를 집어넣으면 y는 2, 3x 마이너스 2 플러스 2, 그러므로 3x 마이너스 4 요렇게 된다 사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밖에 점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 접선 몇 개 생긴다? 요놈과 요놈 두 가지가 생긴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게 이제 접선의 방정식의 기본이야, 기본. 기본이고, 자, 이제 하나 더 있는데, 자, 요놈은 공통 접선이 주어질 때, 공통 접선. 자, 요거는 선생님 수업 시간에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여기서 강의를 마칠게요.